연말이 다가오면 필리핀에서 고정수입이 없는 교민들은 많은 유혹에 빠질 수 있습니다. 필리핀 사람들은 모임, 행사, 많은 스케줄이 있다 보니까 필리핀 사람들과 사업을 진행하려고 계획했던 일들은 거의 다음 해로 넘어가는 일들이 많습니다. 필리핀 관공서도 일을 하다 말다 시기라 일 진행이 어려워집니다. 필리핀 사람들은 바쁜데 한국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소외감이 더 많이 느껴지는 시기입니다. 주재원 등 여유가 있는 분들은 어려운 교민들을 이해하기가 어려운 상황을 이해 못하겠지만 그냥 한국까지 왜 고생하면서 필리핀에서 살고 있냐 가볍게 생각해 버리는데 다들 구구절절 사연도 있고 또 필리핀에서 꿈도 있고 이 매달 지출해야 될 날짜가 다가오면 많은 생각이 납니다. 집세도 모자라는데 카지노에 가서 한번 질러버릴까? 한 번만 맞추면 집세는 내는데 아니 날려버리면 어떡하지? 이 만감이 교차합니다. 할로윈을 기점으로 해서 크리스마스, 또 내년 또 New Year 이렇게 계속 필리핀이 노는 날이 엄청 많다 보니까 어려운 교민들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계속적으로 한국에서 사람들이 필리핀 쪽 관련해서 일 부탁을 하는 경우가 있어도 나라가 다 놀아버리니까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사람들은 지금 12월 달 가까워지는 이 시기가 가장 어렵습니다. 늘 사람들 만나고 어떻게라도 수익을 만들어서 필리핀에서 생활을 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 같으면 가장 힘든 시기가 지금 이 시점 같습니다. 또 여유가 있는 한국 사람들 이런 분들은 또 모임 행사 또 필리핀 사람들하고 똑같은 그런 절차를 겪으면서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은
나를 알기도 전에
상대적으로 힘든 교민들은 밖에 나가서 사람들을 만나고 할 그런 여유도 없습니다.
세상을 먼저 알아야 했던가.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거짓인지. 때로 세상은 내게 엉터리였다.
내가 세상과 주고받았던 많은 일들은 매운 바람의 덫에 걸려 꽃으로 피고 싶었던 삶의 가지마다 시시때때로 매섭게 불어왔지만 그로 인하여 내가 온 것은 단지 새 길을 얻고자 함이 아니고 떳떳한 나의 존재와 그 가치 때문이었는데 이렇게라도 설 수 있는 것은 엉터리 같은 세상에서도 엉터리로 살고 싶지 않은 아직은 남아있는 한 조각 순수일 것이며 아름답기만을 소망한 여정이 진실이 비추는 길을 따라 걷고 싶었기 때문이다.